안녕하세요. 거평이 아빠 연세거평의원 박광일 원장입니다. 오늘은 소화기 내시경 후에 어떤 것들을 주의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요. 보통 내시경 하면 전에 뭘 해야 되는지들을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 끝난 다음에 어떤 것들을 신경 써야 되는지는 별로 관심들이 잘 없으세요. 많은 분들이 검사 전만 신경을 쓰시고 이후에는 빠르게 원래 생활 습관으로 돌아가시는 것들 보고 필요한 내용들을 좀 공유해 드려야겠다는 생각에 오늘 그런 내용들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위대장 내시경 후에 식사들도 좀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. 보통 검사 3, 4일 전부터 위대장의 자극을 줄였기 때문에 검사 후에 공복의 상태에서 원래 식습관으로 돌아가게 되면 갑작스럽게 센 자극에 노출되기 때문에 검사 후에 식사의 주의사항도 중요하겠습니다. 위대장 내시경 전에는 원활한 검사 진행을 위해서 식사에 대한 주의사항이 있는데요. 대장 내시경 검사 3, 4일 전부터 녹색 야채, 미역이나 김, 시금치, 또 참외, 포도, 수박 같은 씨 많은 과일, 땅콩, 호도, 잣 같은 견과류, 콩, 깨, 잡곡밥, 현미밥, 검정쌀, 나물류는 삼가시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흰 쌀밥, 흰죽, 계란, 두부, 국물류, 빵, 햄, 생선, 닭고기, 맑은 음료류, 사과, 배, 바나나, 감자 등은 드셔도 됩니다. 검사 전날에 그리고 검사 당일날 아침에는 인슐린이나 당뇨약 복용은 중단하시는 게 좋겠고요. 혈압약이나 경련제 같은 것들은 복용하셔도 되겠습니다. 필요할 때 물을 드실 때는 종이컵 반 컵 정도의 소량만 드셔야 되고요. 내시경 검사 후에는 검사 후에 장 안에 가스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스를 충분히 밖으로 배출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. 방귀를 열심히 끼셔서 최대한 배가 편해진 다음에 음료나 음식 섭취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장내 가스가 충분히 빠져나가지 않은 상태에서 섭취하셨다가 복통이 너무 심해져서 응급실을 가시는 경우가 드물지만 종종 있기 때문에 꼭 가스 배출 충분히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가스 배출을 위해서는 귀가하셔서 재미난 예능 프로그램 하나 켜두시고 거실에서 부담되지 않는 속도로 왔다 갔다 움직이시면서 가스 배출해 주시는 게 제일 좋겠고요. 그러다가 느낌이 쎄하실 때는 화장실로 달려가시는 것도 좋습니다. 그렇게 가스 배출 충분히 해주신 다음에 배가 편안해진 다음에 음료나 음식 섭취하시는 거 좋겠고요. 내시경 후에는 자극적이지 않은 식사를 추천드립니다. 검사 후 두세 시간 정도 지난 후에 식사하시는 거 좋고요. 죽을 시작해서 부드러운 음식으로 천천히 섭취해서 소화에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.
또 용종을 제거한 다음에는 일주일 정도는 부드러운 죽과 같은 음식들 섭취하시고 이온음료 같은 것들도 함께 마셔주시면 좋겠습니다. 검사 후에 다음 날이 돼서 복통이나 출혈 등의 문제가 없을 때는 조금씩 소화가 잘 되는 음식부터 시작하시면 되고요. 내시경이 끝나시고 일주일 정도 이내에는 견과류나 파, 마늘, 양파, 유제품 이런 것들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겠습니다. 오늘은 소화기 내시경 후에 주의사항에 대해서 제가 콕 집어드렸는데요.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